자, 오늘은 오랜만에 카르마 한번 녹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스킨으로 나오기도 하고 이번 패치로 상향을 먹은 카르마인데, 보시면은 궁극기 관련 버프랑 이렇게 버프가 먹었어요. 그래서 활용을 하는데, 먼저 룬 세팅부터 가볍게 봅시다. 룬 세팅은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성룬을 기반으로 라인전에 조금 힘을 실을, 싣기 위해서 세팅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서브룬에서는 지배를 활용해가지고 조금 더 약간 더 좋은 그런 활용을 하면은 활용하기가 좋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 오, 이래부터 그냥 난리 났네 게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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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처음에 마나순환 팔찌 굴리는 식으로 견제해주시는 게 일단 카르마는 라인전 단계에서 약간 국밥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하다 말았는데 지배룬에서 궁사 활용하는 게 좀 활용 가치가 높아서 그거 활용해 주시면은 이번에 사양 먹은 그 궁극기 옵션이랑 좀 좋게 활용할 만합니다. 그래서 그 점 알아두시면 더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다이브는 요런 식으로. 스킨도 이번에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되게 이쁘다. 약간 부드러운 느낌 있어가지고 쓰기에 되게 편한 느낌? 이게 되게 좋네요. 좋다잉. 저는 자, 요거 기다렸다가 갑니다. 아이오니아의 장화 나오는 게 효능이 좋으니까 아이오니아의 장화 뽑아서 가주시고, 기다렸다가 더블유 걸고 평타 평타. 어, 너무 맛있고 평타고 큐 삼 레벨 정도 주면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점화 걸고 천천히 때려서 톡 잡아주시고, 속박 걸어서 얘는 죽이고. 아, 안 맞았네. 평타. 오케이, 점멸 빠졌고 좋다.
여기서는 이 게임 자체가 좀 잘 풀리니까 쿨하게 가겠습니다. 저 나름 메자이 다니기 때문에 약간 향로 계열 서포터로 메자이 가는 거 좋아해서 메자이부터 갈게요. 뭐 솔방울탄 활용해서 넘어가서 킬각 한번 살짝 잡아볼게요.
가엔나
좋고, 여기서 이제 성배 가고 뭐 루시안 쪽으로 위주로 케어보면 되니까 성배, 향로, 슈렐 요런 느낌으로 가면은 활용가치 높을 것 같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궁쿨도 이십팔 점 오 초. 궁사 지배에서 이제 좀, 좀비와드랑 궁극의 사냥꾼 들면은 효율 더 극한으로 낼 수 있어. 그래서 이 카르마 조금 더 압박 강하게 하는 공격적인 빌드 하실 때는 그거 추천드립니다.
신념으로 맞서 싸우기.
편안. 다음 웨이브 오니까 웨이브 오면 아, 이 Q가 안 나가네. 아쉽다. 점멸 실쿨이어가지고 살아볼만 했는데 아쉽네. 일단은 뭐 메자이 스택 까인다고 해도 크게 손해는 아니니까.
라스리아 거운
속박 걸고
평화가 함께하
좋아요. 쉴드 주면 웬만하면 거의 킬날 것 같은데.
하나 되는
저도 데미지가 꽤나 쏠쏠하게 나오기도 하고.
집중하세요. 가엔나
음, 아쉽다. 루시안이 그걸 못 받았네. 만트라 그거를. 여기서 항로까지 딱 가주면은 아이템은 사실상 여기서 뭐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템이 나왔죠. 음. 그래서 유리한 경우에는 뭐 메자이까지 가는데, 사실 이거 메자이 없다라고 가정하면은 그냥 여기서 뭐 미카엘 같은 거 가도 무난하고, 아니면은 뭐 딜템을 조금 섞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뭐 쌍둥이 그림자나 조냐 같은 걸로 조금 핑퐁 같은 것도 봐도 나쁘지 않아요.
아이는 내가
근데 대부분 케어템 가는 게 좋아서 여기서 슈렐이랑 음, 미카엘 제일 무난합니다. 제일 좋아요, 효율이.
되도록이면 오브젝트 먹고 굴리고 싶긴 한데 싸움이 벌어졌으면 일단 뛰는 게 맞아요. 음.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버프 계속 풀면서 치고 들어가면은 루시안이 알아서 다 잡기 때문에 무난합니다.
흔들리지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카르마 쓰면은 되게 깔끔하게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약간 라인전 압박 능력은 너프를 먹는다, 뭐 사양을 먹는다 해도 기본적으로 워낙에 뛰어난 능력치를 보여주니까.
라스리안 온디. 약간
지지. 지표랑 마지막으로 그래프도 한번 살짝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그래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딜량 같은 경우는 딜량이 삼 등인데 루시안이 이만 팔천 넣었네. 뭐야 이거 십칠 분 게임에 이만 팔천 버그인가? 뭐 하여튼 요 정도 딜량 나왔고, 제 회복량 같은 경우보다는 이제 보호막 피해 흡수량 보면은 이천삼백, 룬에서도 유성 견제나 마순팔 활용 잘 됐고, 깨달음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받아서 쿨감 사십오 퍼센트 된 거니까 활용 가치 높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오디세이 카르마와 함께 이제 좀 사양 먹은 카르마 써봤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서브룬으로 지배해서 궁사랑 좀비와도 활용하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니까 그 점만 좀 여러분들 스타일 맞춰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